스탠바이 큐!
오늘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본인 소개 말씀 좀 해주세요.
네, 저는 인천에서 기하성 여의도 교단 소속 영산순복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권오범 목사입니다.
네, 목사님. 목사님 책을 집필하셨지요?
네, 책을 한 권 썼습니다.
네, 목, 목,
믿음의 실제와 그 증거라는 책입니다.
네. 목사님 책을 집필하시게 된 동기와 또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네, 책을 쓰게 된 동기는 어, 제가 중소기업을 운영하다가 아이엠에프 때 뉴코아의 부도를 맞고 어, 회사를 부도를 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잃고 어, 오직 하나님께 나와서 어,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일어선 내용입니다. 이 내용을 마-, 간증을 하다가 이것이 중구난방이 되어서 이것을 좀 정리해야 되겠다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아이엠에프 사태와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가 비슷한 점이 있어서 아이엠에프 때와 같이 지금 코로나십구에도 많은 분이 고난을 당하고 있고 또 빚 문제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예, 이 책을 통해서 좀 위안을 받을까 해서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. 에, 책의 내용은, 음, 오 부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, 어, 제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서, 어, 일어서게 된 동기가, 어, 기도원에 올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그 말씀을 순서대로, 어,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일어나 걸어라는 말씀이 들려져야 됩니다. 사도행전 삼 장에 나오는 일어나 걸어라, 이 말씀이 믿는 자들에게나 또는 안 믿는 자들에게는 누구에게나 들려져야 됩니다.
그리고 사람은 반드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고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. 그래서 성령 충만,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세 번째로 자기가 누구인지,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. 자기 존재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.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, 이 절, 삼 절 여러분, 하나님은 누구신가? 성령님은 누구신가? 예수님은 누구신가? 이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자기의 존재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또 깨닫게 되는 것은 인생은 광야길이라는 것입니다. 이 세상은 마귀가 권, 사단이 권세를 잡고 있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완전한 세상이 이루어지지만은 이 세상에서는 뭐 고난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세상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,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항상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다는 걸 알고 나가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믿음은 실제 되어야 되고 믿음은 음, 실제 되어야만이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것과 같이 예수님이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믿음의 실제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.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으로 통해서 이 세상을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? 이산도로 들려 바다로 던지어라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. 어떠한 사건이라도 하나님을 믿고 나가야 되겠습니다. 이 말씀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화요일 날 말씀하신 것인데 목요일 날 어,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또다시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니 나 또 나를 믿으라고 하셨습니다. 여기서도 믿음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. 분명한 것은 이 세상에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. 믿음은 실제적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믿음은 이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그 가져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믿음을 갖고 그렇다면은 이 세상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을 어 제가 그 간증과 저의 그 체험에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이 책에 기록하였습니다.
네, 목사님, 음, 참 간증도 많으실 것 같고요. 목사님 또 이제 책을 또 집필할 거죠?
어, 향후 또 이렇게 책 집필하실 부분과 향후 사역에 계획하시는 바에 대해서 목사님 좀 말씀해 주세요.
내용에 대해서는 어, 그동안 그 내용에서 보완해야 될 사항을 보완을 하고 좀 더 내용을 보강을 해서 개정 진보판을 낼 예정이며, 그 다음에 제 사역을 어, 쓰는 블로그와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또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어, 문서 사역에 더 전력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목사님, 이제 문서 사역 쪽으로 목사님께서 많이 주력하셔서 그렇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시군요.
예.
에스엔에스 사역으로도 활발하게 목사님 활동하고 계시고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이제 짤막하게 믿음에 대해서 이제 믿음에 대해서 잘 나와 있고 믿음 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목사님께서 책에 그렇게 기술을 해 주셨군요. 네. 목사님, 음, 또 이렇게 시청자분들한테 말씀해 주셨는데요.
예, 그래서, 예, 예. 그래서 저는 그 책의 내용대로 누구에게나 이렇게 성령을 주셨습니다. 예수 믿는 사람 다 성령 받았으니까 누구나 성령 충만해서 정말 예수님이 일어나라 한 것과 같이 어떠한 고난에서도 일어나시고 그 태산을 움직이는 믿음, 이것으로서 고난당할 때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나아가면 반드시 해결해 주신다는 것 갖고 어떠한 고난이 현재 닥쳐 있더라도 일어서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이 책을 어, 제가 연락처를 주시면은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사람은 어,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어, 누구에게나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, 목사님께서 무상으로, 예, 목사, 목사님이 말씀을 뭐 몇 분 정도에 한해서는, 예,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.
네, 말씀을 해주시면.
아, 백여 분까지는 가능하니까요. 예, 원하시는 분은 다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목사님, 어, 앞으로도, 앞으로도 목사님과 또 이렇게, 예, 또 좋은 목사님의 말씀을 앞으로 듣기를 기대합니다. 오늘은, 예, 여기에서 이만, 예, 줄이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목사님, 감사합니다.